김재중은 그의 양어머니의 보호와 사랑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난 그는 어렸을 때부터 사랑받지 못한 존재로 그에게 양어머니의 사랑은 마치 하늘이 내려준 기적과도 같았습니다. 양어머니는 그의 친모가 쳐놓은 억압과 악행을 매일같이 견뎌내며 김재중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녀의 침묵 속에는 김재중을 향한 무한한 사랑과 그를 지켜내겠다는 굳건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느 날 양어머니는 오래된 상자 하나를 집어 들었습니다. 이 상자는 항상 집 한구석에 조용히 자리하고 있었지만 그 누구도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김재중은 양어머니가 그 상자를 들고 나오는 순간 긴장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몰려왔고 양어머니의 눈빛에서 무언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상자를 열고 그녀가 낡은 종이 한 장을 꺼냈을 때 주변의 공기는 마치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양어머니는 말없이 그 낡은 종이를 김재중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는 머뭇거리며 그 종이를 손에 쥐었습니다. 종이가 너무 낡아 여기저기 찢어질 것 같았지만 그의 마음은 그 무게감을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3분 동안 김재중은 그 종이 위에 적힌 내용을 눈으로 훑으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고 감정이 폭발 직전까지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김재중의 그 미묘한 변화를 감지하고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알고 보니 그 종이는 그의 친어머니가 그를 2천만 원에 중국에 팔아넘기려고 했던 충격적인 메모였습니다. 친어머니의 자필로 작성된 그 메모는 차마 믿을 수 없는 내용이었고 김재중은 손끝부터 전신에 이르는 충격과 분노를 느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편스토랑 제작진을 비롯한 목격자들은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고 얼굴에는 분노와 경멸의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친모는 아들의 생사조차 무시하며 그를 돈으로 거래하려 했던 것입니다. 친모의 이런 모습은 인간이 아닌 악마와 같았고 이를 지켜보는 모두가 그녀를 향한 분노를 숨길 수 없었습니다. 김재중은 그 종이를 쥔 채로 몸을 떨며 양어머니를 부둥켜 안았습니다. 그동안 그에게 얼마나 많은 고통과 억압이 있었는지를 생각하니 양어머니의 사랑이 더없이 소중하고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엄마가 아니었으면 제 인생은 아마 3살 때 끝났을 거예요. 그는 양어머니의 보호 아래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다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양어머니는 그를 더 꽉 끌어안으며 내가 이렇게 성장해줘서 내가 더 고마워라고 속삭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존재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후 김재중은 그 메모를 증거로 삼아 법원에 제출하기를 결심했습니다. 그의 친모와 친부가 지금껏 그에게 행해온 잔인한 행동은 이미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친부의 탐욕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모습을 보이지 않던 친부는 김재중이 양부모를 위해 집을 사준 사실을 알게 되자 질투심에 사로잡혀 양부모의 집을 찾아가 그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집 앞에서 김재중을 내놓으라고 소리쳤고 마치 무언가를 얻기 전까지는 떠나지 않겠다는 듯 배를 주무르며 서성였습니다. 양부모는 김재중에게 영향을 주지 않으려고 그저 이를 당연한 일처럼 받아들였지만 김재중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악랄한 행위에 대응하기로 결심한 그는 결국 경찰에 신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 사건은 김재중이 친모의 요구에 더 이상 굴복하지 않겠다고 선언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친모는 그에게 빚을 갚으라는 듯이 끊임없이 모욕을 가했고 재정적인 부담을 지우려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면서 김재중은 더는 견딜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내 인생을 너무 힘들게 만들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요. 김재중은 그동안 겪은 고통을 견디고 마침내 친모와의 모든 관계를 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친모에게 주던 모든 재정적 지원을 중단할 것이며 그녀의 모든 요구를 거부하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에 친모는 울며 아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제발 용서해주고 집을 사줘. 그녀의 눈물 어린 부탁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김재중의 인생에서 완전히 사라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김재중의 입장에서 이 상황은 더욱 고통스러웠습니다. 버려진 아들의 어머니가 재정적으로나 그 외적으로 끊임없이 요구를 하는 상황은 그에게 엄청난 스트레스와 부담을 안겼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 이제 친모와의 모든 끈을 끊어야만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용기를 지지하며 이제 그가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했습니다. 이 사건은 김재중의 인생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후 그는 양부모와 함께 더욱 단단해졌고 자신의 삶을 지켜내겠다는 의지를 밝히며 나아갔습니다. 최근 방송된 편의점 식당에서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과 가족과의 관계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은 그가 겪어온 고통과 심리적 부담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가 얼마나 큰 용기를 내어 자신의 인생을 지키고 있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방송을 본 팬들은 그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제는 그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양부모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들이 이어졌습니다. 김재중은 이 응원에 힘입어 앞으로의 삶을 더욱 밝게 살아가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는 이제부터는 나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겠다는 말을 남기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의 용기와 결단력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들은 그의 앞날에 빛나는 행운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했습니다.